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교과서 75쪽을 펴보십시오. 75쪽. 75쪽을 피게 되면은 2-4 자바에서 키 입력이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이 자바에서 키 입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프로그램을 수행을 하다 보면은 어떤 값을 갖다가 입력을 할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키보드로부터. 그랬을 때 자바에서는 어떻게 키보드에서 데이터를 입력을 하고 하는 건가를 2-4에서 좀 배우고요. 그 다음에 2-5의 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 연산, 그 다음에 논리 연산, 그 다음에 조건 연산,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서 할 건데 약 한 87쪽까지 오늘 수업을 갖다가 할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수업을 하는 건가 이것을 알고서 여러분들 수업에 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자료 화면입니다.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이 75쪽에 있는 자바에서 키 입력인데, 우리가 키보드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키보드가 이렇게 있으면은 키보드에서는 데이터를 바이트 형태로 해가지고서 생성을 하거든요. 이게 뭐 A냐 뭐 1이냐 이렇게 캐릭터 그 바이트 순으로 합니다.
그러면 자바에서는 이 바이트를 받아 가지고 이 바이트를 받아서 이 바이트를 system.in이라는 클래스에서 이것을 이렇게 비트 형태대로 변환을 해 가지고서 자바에다가 응용 프로그램에다 갖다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캐릭터를 비트 형태로 이렇게 전달하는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system.in 클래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system.in 클래스 하면은 키보드로부터 직접 읽는 자바의 표준 입력 stream이다. 여기서 stream이라고 하는 것은요, stream인데 stream의 원래의 뜻은 무엇입니까? 시냇물이죠. 시냇물. 시냇물이죠. 시냇물이라는 게 뭐겠어요? 이렇게 수원지가 있으면, 발원지가 있으면은 이 발원지를 통해 가지고서 물이 늘 흘러내리는데 여기 있는 물들이 한꺼번에 흐른 것이 아니라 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 해가지고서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쫄쫄쫄쫄쫄쫄쫄, 아, 물은 이게 파란색이니까 파란색으로 할까요? 쫄쫄쫄쫄쫄쫄쫄 흘러내리는 것 같이 여기서 들어오는 A나 B, C 같은 이런 캐릭터를 비트로 바꿔 가지고서 이렇게 시냇물과 같이 흘러서 내려 보낸다는 것이죠. 비트로. 그래서 이걸 갖다가 우리가 stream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ystem in을 사용할 때 그러면은 문제점은 뭐냐? 키값을 바이트 데이터로 넘겨줌으로 응용 프로그램이 문자 정보로 변환을 해야 된다. 이렇게 stream 형태로 들어온 데이터들을 응용 프로그램에서는 다시 한번 이것을 변환을 시켜 가지고서 문자면 문자로 이렇게 변환을 시킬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System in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좀 불편한 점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요것을 사용해 가지고서 쉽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클래스가 있는데 그 클래스 이름이 뭐냐면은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스캐너라는 것을 클래스를 사용하면 됩니다. 스캐너 클래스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캐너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스캐너 많이 쓰잖아요. 우리가 저기 복사기에서 어떤 문서를 가지고서 복사를 할 때 말고 PDF 파일이나 이렇게 스캔을 하지 않습니까? 마치 입력되는 자료를 스캐너 같이 스캔해 가지고서 입력을 디지털로 입력을 해주는 클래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자바에서는 데이터를 입력을 할 때는 이 스캐너 클래스로 쉽게 입력을 하지, System.in을 사용을 갖다가 이렇게 원래 그 오리지널 사용해서 하려면은 좀 불편해요. 왜 불편하느냐? 이것을 바이트를 string으로 바꾸고 다시 또 바이트를 바꿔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그림이 잘 나와 있네요. 키보드로 들어온 데이터를 System.in에서 bit stream으로 만들고 스캐너에서 다시 캐릭터나 이런 걸로 바꿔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자바 응용 프로그램에다가 입력을 해주기 때문에 너무너무 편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입력되는 것이 캐릭터냐 숫자냐 아니면은 string이냐 문자열이냐 이걸 따라 가지고서 이 자바 응용 프로그램에다 제공을 해준다는 거죠. 너무 편하죠. 그래서 이 스캐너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럼 스캐너를 어떻게 쓰느냐? 이것은 우리가 몸에 익혀야 돼요. 반드시 몸에 익혀야 됩니다. 그래서 스캐너 하는 것을 한번 볼까요? 자, 스캐너를 이용한 키 입력하는 것이 여기에 나와 있네요. 자, 스캐너 클래스는 입력되는 키 값을 공백으로 구분되는 아이템 단위로 읽는다 이거죠. 만약에 2, 3하고 띄우고 4, 5 띄우고 이양원 이렇게 했다면은 요거 요거 단위로 읽어든다 이거죠. 요거 단위, 요거 단위, 요거 단위로 읽어드린다 이거죠. 그러면 이것은 뭡니까? integer죠. 요것도 어떻게 보면 integer고 요것은 뭘로 읽어야 되겠습니까? string, 문자열로 받아들여야 되겠죠. 받아들이는 사람이 이런 형태대로 받아들이면은 이 세 가지 사항을 문제없이 읽어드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 보면은 킴하고 띄우고 서울하고 띄우고 20 띄우고 65.1 true 이렇게 입력이 왔다 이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엔터를 쳤다 이거죠. 그러면 스캐너는 이것이 순서가 1, 2, 3, 4, 5 이렇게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서 스캐너는 요것을 오는 순서대로 해가지고서 킴이 먼저 왔겠죠. 서울이 먼저 왔겠죠. 20, 65.1 이렇게 오니까 킴을 읽을 때에는 string으로 해서 읽고 string으로 해서 읽고 그 다음에 서울도 역시 string으로 읽고 20은 integer로 읽고 65.1은 double로 읽고 true는 boolean으로 읽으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읽고 나면은 반드시 이 next를 점 next를 해줘 가지고서 다음을 하는데 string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점 next 하면 되는데 integer를 읽고 난 다음에는 점 next Int 이런 식으로 해서 integer는 읽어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에 더블 같은 경우는 점 next double 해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 boolean 같은 경우는 점 next boolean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점을 찍는다는 것은 뭐냐? 여기서 점을 찍는다는 것은 뭐 시스템 점, 스캐너 점 찍는 것은 요것은 점 다음에는 뭐가 나오면은 method가 나옵니다. 우리가 지난번 시간에도 간단하게 얘기했지만 이 괄호가 있으면 method라고 그랬죠. 괄호가 있으면 method다. 이런 것을 알아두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입력을 해온다는 것을 알고 이 스캐너 클래스는 어떻게 구조가 됐다고 그랬죠? 클래스는 필드하고 method들의 집합이라고 그랬죠. 클래스들은 여러 가지 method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스캐너에서 사용할 수 있는 method는 여기 보면은 next란 method는 string을 읽어주는 것이고 next byte는 바이트를 읽어오는 거, next short는 short를 읽어오는 거, next integer는 integer를 읽어오는 거 이렇게 돼 있고 똑같아요. 그 다음 next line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스캐너 클래스는 이런 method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스캐너를 이용한 키 입력 연습이라고 해가지고 예제 2-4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 실습에서 본 과목은 실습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직접 바로 Eclipse를 써가지고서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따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Eclipse를 갖다 실행시키는데 저는 좀 그 수업 진도를 좀 빨리 하기 위해 가지고서 Eclipse를 실행해 놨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챕터 2 프로젝트 폴더에서 소스 eq2 패키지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아, 이게 컴퓨터가 좀 속도가 느려요. 컴퓨터 느려서 천천히 나타나네요. 그래서 클래스를 갖다 합니다. 자, 클래스를 하게 되면은 자, 클래스 이름을 놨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클래스 이름은 반드시 뭐부터 시작한다고? 대문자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책의 예제 문제에서 이 클래스 이름이 뭐냐면 스캐너.
스캐너 EX, EX는 연습이라는 말이겠죠. 스캐너 EX. 그 다음에 main method를 클릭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finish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finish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main method가 자동으로 생성된 상태로 해가지고서 이 스캐너 EX 클래스 파일이 나타납니다. 자, 그럼 요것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컨트롤 D를 해가지고서 이렇게 삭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은 맨 먼저 이름, 도시, 나이, 체중, 독신 여부를 빈칸으로 분리하여 입력하세요. 이렇게 그 문제를 갖다가 줍니다. 그러면 sysout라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 control space를 하면은 자동적으로 system.out.println이 나온다고 그랬죠. 여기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름, 도시, 나이, 체중, 독신 여부를 빈칸으로 분리하여 입력하세요. 이런 식의 메시지를 넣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한 줄이 너무 길어졌어요. 길어지면 엔터를 쳐가지고서 바꿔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마우스 자바에서는 이렇게 엔터를 쳐도 지장이 없어요. 프로그램 실행하는데. 자, 이렇게 쳐도 여기 저 한 문장이 끝나는 것은 여기 세미콜론이 있어야만이 끝나기 때문에 좀 길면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저는 편의상 여러분들이 이 한 화면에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엔터를 쳐가지고서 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제가 엔터를 치니까 이클립스에서 고맙게도 이렇게 문자열을 연결을 시켜줬잖아요. 플러스 기호를 통해 가지고 어저께 얘기했지만 이것을 concatenation cat이라고 읽었죠. 자, 그 다음에 스캐너를 드디어 객체를 생성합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객체를 생성하네요. 아, 자바에서 드디어 객체를 생성합니다. 자바에서 드디어 객체를 생성하는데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 스캐너 클래스 이름을 이렇게 하고, 아, 이거부터 먼저 할까요? 객체를 생성하는 키워드는 new입니다. new 해가지고서 객체를 생성하는 이름은 new 하고 난 다음에 클래스 이름을 이렇게 써주면 돼요. SCANNER 스캐너 EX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 안에다가 system.in 이렇게 하면은 객체가 생성이 됩니다.
나중에 좀 자세하게 설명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생성이 된 객체를 이렇게 된 생성이 객체를 했는데, 그러면 여기 밑에 빨간 줄이 나와요. 이 빨간 줄이 나온 것은 뭐냐면은 이게 지금 아직 이 클래스가 import가 안 됐다는 거죠. Import가 안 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객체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 만들어진 것을 다른 데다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뭐냐면 스캐너 클래스니까 CANNER 해가지고서 이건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SCANNER 스캐너는 이렇게 우리가 설정을 한 거죠. 이것을 그 다음에 여기 밑에도 스캐너가 빨간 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import를 우리가 필요한 스캐너 파일을 import를 해야 됩니다. 스캐너 파일을 import를 누르니까 마우스로 빨간 줄을 누르니까 여러 개가 나와요. 근데 우리는 java.util. 여기에 가셔야 됩니다. 딴 데 가시면 안 돼요. java.util. 가니까 여기에 뭡니까? import java.util. scanner 이런 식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java.util.scanner 이런 식으로 import를 갖다가 해옵니다. 그래서 내가 만든 클래스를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이와 같이 import 외부에서 가져오는 것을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여기에서 여기에 스캐너 EX가 되어 있군요. 이거 잘못됐습니다. 스캐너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네. 스캐너 EX 자동으로 생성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해서 객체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에서 드디어 이렇게 함으로 가지고서 우리가 입력장치 스캐너 객체 생성이 드디어 된 거죠. 그러면 이 스캐너를 이용을 해 가지고서 키보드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오는 거죠. 자, 그래서 받아옵니다. 그래서 먼저 받아와 가지고 저장할 것을 먼저 변수를 선언하겠습니다. String name은 스캐너. 이렇게 저기 앞에서 선언해 준 것들을 찾을 때에는 앞에 일부분만 치고 control space 하면은 지원이 된 게 있어요. 여기서 필요한 걸 선택을 하고 점 next 이렇게 하면은 최초로 입력한 것이 들어옵니다. 문자열이 읽기가 됩니다. 문자열 읽기가 돼요. 문자열 읽기가 됩니다. 문자를 읽어 가지고서 이것을 출력을 해 봅시다. 문자를 읽어하면은 sysout 하면 출력이 돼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서 sysout 해 가지고서 system.out.println이 있잖아요. ln은 이거 라인을 갖다 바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ln을 없애면은 줄을 바꾸지 않고 그 자리 한 자리에 쭉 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자리에 무엇을 치느냐? 바로 이것을 입력을 하라는 거죠. 이름은 하고 연결 뭘 입력하느냐 하면은 바로 입력한 name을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 겁니까? 이 컴마를 찍으라는 거죠. 컴마를. 다음에 올 것을 연결해서 쓰기 위해 가지고서 이름은 뭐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이것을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첫 글자만 되겠죠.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게 되면은 뭐라고 나오냐면 이름, 도시, 나이, 체중, 독신 여부를 빈칸으로 분리하여 입력하세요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름, 예를 들어 가지고 자기 이름을 치는 거죠. 이렇게 이양원 엔터. 그러면은 이름은 이양원까지 출력이 됐잖아요. 이름은 이양원이지 않습니까? 자, 이거 하나밖에 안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를 입력을 받고 싶을 때는 여기에서 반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string 이번에는 이름 city지 않습니까? String city는 scanner scanner.next. 우리가 저기 string을 받아올 때는 그냥 next를 갖다 한다고 그랬죠. 여기도 역시 문자열 읽기 해가지고서 sysout 해서 ln을 지우셔야 됩니다. 한 줄에서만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도시는 하고 앞에를 좀 띄우죠. 도시는 하고 플러스 city city 이렇게 하고서 또 플러스하고 띄우고 콤마하고 한 칸 띄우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도시까지 입력을 하고서 출력을 갖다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실행한 것이 아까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걸 지워버려야 되겠습니다. 지우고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클릭을 해가지고서 이름은 이양원, 이양원 한 칸 띄우고 그 다음에 도시는 광주. 그럼 이양원 콤마 광주가 나오겠죠. 이름은 이양원, 도시는 광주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나이, 체중, 독신 여부를 빈칸으로 분리하여 입력하세요. 이렇게 쭉 나왔잖아요. 자, 여러분들 쭉 그 책에 나와 있는 대로 한번 하는데 이건 좀 저는 좀 다르게 한번 해보겠어요. 자, String boolean 아니 string single 마지막 거 single은 스캐너 점 next boolean next boolean Next boolean 해가지고서 입력을 받고 sysout sysout 이렇게 해가지고서 여기서는 이제 마지막이니까 뭡니까? 줄을 바꿔도 되겠죠? 마지막이니까 줄을 바꿔도 되겠습니다. 마지막이니까 줄을 바꿔 가지고서 뭐라고 하냐면은 독신 여부는 플러스 싱글 싱글 플러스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실행을 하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이게 빨갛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여기에서 뭐가 나옵니까? 보니까 싱글은 boolean으로 해놓고 이거 string으로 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딱 하니까 change type of single to boolean 이렇게 나오죠. 아, 참 멋있는 거예요. 제가 정신없이 이걸 갖다가 boolean으로 안 했군요. 그래서 이걸 실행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시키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이름은 이양원, 도시는 광주, 싱글 여부는 뭡니까? 우리가 싱글이 아니죠. false죠. false를 이렇게 입력을 갖다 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래서 이름은 이양원, 도시는 광주, 독신 여부는 false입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요거 나머지 하나하나를 딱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간단하게 실습을 했는데 실습을 했어요. 다음을 다시 돌아가 가지고 키를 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했던 것이 객체를 생성하는 것을 우리가 안 가르쳐 줬는데 객체 생성 방법. 객체 생성은 new class를 new 키워드를 써 가지고서 클래스 이름을 여기다가 적어주면 객체가 생성된다. 클래스 이름에다 그 다음에 괄호가 들어갑니다. 사실상 이것은 자, 나중에 보면 이것은 클래스 이름하게 괄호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뭐냐면 생성자라는 것인데 생성자를 적어주면은 클래스가 객체가 톡 튀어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 클래스 스캐너가 나타나면은 이 스캐너가 만들어지면 이 스캐너의 이름을 갖다가 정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스캐너 이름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지만 기본형 변수가 아니고 참조형 변수잖아요. 그래서 스캐너 를 이게 스캐너 소문자 이렇게 요것의 이름을 이렇게 정해준 거죠. 그래서 요거 사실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굉장히 많이 쓰는 것이니까 특별히 유념해 가지고서 한번 해보십시오. 이 스캐너 이름을 갖다 이걸 바꿔도 상관없어요. My keyboard, my keyboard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없겠죠. 키보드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꿔가면서 꼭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